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까마귀군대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요, 바로 젤다의 전설에서 최고의 사기템, 이거 하나면 라이넬의 공격도 버틸 수 있다는 그 전설의 투구, 바로 뇌명의 투구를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의 투구를 얻으려면요, 네 가지 여기 나오는 주민들의 약간, 자, 이렇게 겔드 마을로 왔어요. 자, 저희는 먼저 아, 한 아이의 손을 들어줄 겁니다. 여기서 윈, 윈드봉 가능한가? 여기서 폭탄으로 바꿔줘서, 아, 잘못했네. 뭐 언젠가 다시 하죠. 자, 이렇게 이쪽으로 가보시면 상점 뒤로 가시면 애가 원래 울고 있어요. 이유가 여기 쓰레기가 있다고 열매를 못 시킨다는데 그 범인을 잡아주는 겁니다. 미션을 클리어 받으시면 되고, 자, 또 하나는 여기 있습니다. 어, 리토족이네. 또 하나는 요분의 소원인데요. 자, 부싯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사박. 아, 음,
왜 그래?
음,
돌을, 그, 보석을 깎게 되는 부싯돌이 없대요.
음,
액세서리.
아,
자,
음, 아, 음,
여기 부싯돌을 준다. 자, 잡아야 되는데요.
에?
자, 일단 몰드래곤을 잡으러 가보죠. 자, 몰드래곤은 여기 있습니다. 겔드 사막 오아시스 쪽. 한번 전 이쪽으로 가보죠.
에?
다다다다. 왜, 왜 안 뛰어? 제가 몰드래곤은 또 처음 잡아가지고, 야, 일단 기본, 아이, 똑똑한 거.
에이! 미안하다, 할 수 없단다, 얘야. 자, 그리고 이, 이쪽으로 가줍니다. 저기 있다네. 어디 있을까? 이제 뮤즈랑 하면 써도 되겠죠? 나의 뮤즈라이가 그냥 더워하면 어떡하니? 아, 더위가드가 너무 간지가 없어. 몰드래고가 잡기 쉽다는데요, 보스몹치고는. 자, 몰드래곤의 간을 얻으러 가보죠. 이쪽쯤이네요. 어, 잘 뜨네. 자, 먹으라. 죽어. 와, 얼굴 봐봐. 어디서 오려고? 이 링크님 앞에서 어디서? 자, 폭탄 화살로 잡아줄게요. 보스몹 근데 치가 약간 작게 헷갈리는데 좀 워프 해줄게요. 이렇게 졌으면 이제 밤으로 갑니다. 근데 또 아니면 부호이로 또 창에 거의 즉시 처형급으로 계속 찔릴 수 있기 때문에 입고 가줍니다. 어우, 모래 폼 봐봐. 자, 이제 밤으로 가줘야 되는데. 아니, 고민이 있는 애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 중이라고 했어. 어디지? 뭐야?
사라. 아.
엘레나라는, 엘레나라는 애가 어디지? 아니, 난 오토바이 해야 되는데. 누구야? 제가 생각하는데. 자, 물들고 관련 가지고 있는데. 아니, 어디냐니까? 엘레나가 찾습니다. 얘 내려주고. 니가 엘레나니? 안해.
사바 사바.
프레다라. 프라, 뭐야? 푸아그라를 아는데. 그런 이름 뭐야? 네레슈. 엘리나, 여기 있다.
Saba saba. 아. 음. 아.
알았어.
음. 아. 음.
자,
음. 음.
이거 받아. 뭐 별거 아닌데.
뭐 돈 같은 건 안 주셔도 되고 양심상으로는 뭐 주시면 좋고요. 많이 주셨네? 뭐 화살 살 돈은 줘야지. 아, 근데 붉은 달 뜨네? 야, 붉은 달이 떴어. 하룻밤 더 자야지, 역시.
バーサー
일 번.
ク。
자, 이제 훈련소를 놔야 되는데.
な、お、おう。
됐다.
うん。うーん。ああ。な、ああ。
드디어 걸렸구만. 자, 저희 가야 되는 쪽은 또 그 주변이라네요. 아, 얘네는 뭐 이렇게 고민이 많어. 왜 그냥 병사라며. 그냥 그럼 니네가 찾으러 가면 되잖아. 폭탄 화살도 많던데. 아니, 다 외부인한테 시키네. 겔드 대화석 쪽이라니. 이거잖아요. 이 거대 고래 있는데. 상당히 먼데? 뭐 겔드 사막 쪽에서 앞으로 쭉 가면 나오네요. 뭐가 터진 거지?
お
호잇!
よっ。う。はい。
자, 가보죠. 아, 얼마, 왜 이렇게 멀리 갔대? 으, 얼마나 멀리 간 거야? 아, 또 도네. 여기서 보시면, 음. 좀 못 가다고? 음. 아, 저, 안 보이네. 아, 또 아, 이게 어디서? 아, 근데. 뭔가 모르는데. 그 원래 있고 있으니까 다행이네. 이게 뭐야? 거기가 되는데? 아, 거기가 뭔데? 그거 정말 않다.
야, 나왔어.
아, 으, 아,
정신 차려, 임마. 여기, 나 있어. 준다.
아, 어?
야, 너 죽었어, 이제. 혼날 수도 있어. 야, 우리나라 가서 너 군기교육대야, 임마. 야, 요정에 있네요. 여기는 무슨 사당, 일단 가입만 해줘, 해놓자. 다 들어줬다. 비켜. 난 할 거 다 했어. 이제 네 명의 투구 내놔.
아,
야, 근데 훈련소를 되게 안에다 지어놨네. 혼나? 뭐야? 근데 뭐야?
음,
음, 영원히 사보크 할 뻔, 죽는다는 뜻인가요?
음,
어디, 누구한테 말해야 돼? 너야?
어,
고마워요. 이제 그러면 주시는 건가요? 그 투구 하나 갖고 싶어서 그런 사기템을 왜 만들어줘가지고. 뭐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가나 아지트 들어갈 때까지 들어가고 싶었는데 안 되네. 야, 이제 네 명의 투구 내놔. 가져갈게 내가.
サー <laughs> サー。
왜? 다 해줬잖아. 네 개 다 해주지 않았나요? 음, 어디 보자.
サーブ。
줘. 야, 이거 빌려줬다고 하는데 솔직히 다시 물어봐도 안 돌려줘도 돼요.
うん。
그쵸?
ほう。
자, 마지막으로 이 전설의 네 명의 투구를 써보죠. 이거 들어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자, 여기서 차게 볼게요. 아, 이건 네 명의 투구는 차게도 안 쫓겨나거든요. 이야, 이게 그 사기템. 자, 이걸 드디어 얻었네요. 얻은 기념으로 셀카 한 장 찍어줘야겠죠. 아, 사진 또 꽉 찼네. 이건 추가 메모리 칩을 못 끼우니까. 아, 이거 삭제해야겠네. 이제는 보고 싶어도 못 보는 나의 야수왕 무기들. 다신 갖고 싶지 않아. 음흠. 여기 재미없구만. 링크 키가 백칠십인데 이 여자분은 키가 이 미터야? 이 미터 넘는 건데. 하나, 둘, 셋, 찰카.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보죠. 그럼 안녕. 까마귀 군대였습니다.